네, 한국에 놀러 가실 때에는 꼭, 꼭 롱패딩, 롱패딩 한 장 정도는 어, 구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리 껴입어도 껴입어도 뭐 히트텍이나 그런 내복 뭐 이런 거, 아, 안 돼요. 소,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뭐 코트, 따뜻한 코트? 아유, 안 돼요. 맞아. 롱그 패딩그 필수다요? 아, 요즘에 다나카상 왜 이렇게 웃겨. 다나카상 보고 있는데 진짜 정말 뭐 있을 법한 사람이야. 되게 그리고 잘하셔. 그 뭐라고 하지, 그 한국말인 그 일본말을 뭔가 한국말처럼 하는, 한국말을 일제 약간 일본 사람처럼 하는, 너무 잘해. 그 약간 그 발음, 그런 발음 차이가 와. 그, 그거는 사실 저도 흉내는 낼 수 있는데 그 흉내를 개, 그러니까 그거를 하루 종일 한다고 하면 못 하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가 있지? 그 목소리도 약간 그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아, 대, 안 돼. 어떻게 해? 어, 대단하신 분이야. 얼마나 연습을 하셨을까? 그 캐릭터 만들려고. 아, 다나카님이랑 같이 한번 영상 찍어달라고요? 음, 좋죠. 좋죠, 좋죠. 아, 준수가 다나카상 만났구나. 그 영상 한번 봐야 되겠다. 재밌었겠다. 다나카상하고 나랑 만나면 또 그것도 재밌겠다, 뭔가. 그,
ジュンスさんも韓国人なのに、日本語めっちゃペラペラですね。
僕がこちらこそファンです。
本当ですか？誰かのどこが好き？
今この表情っていうか、なんか、
あ、そうですか。見たい見たい。そうです、そうです。いい。
あ、
こんな、なんかバタ、バタフライの、バタフライのウィングみたいな感じで。
そうそうそう。バタ、バタフライ。
そうですよ。これが、誰かのこっちバッチム。
花びらポーズ。
そうですよ、花びらポーズだよ。
自分がやってる꽃받침はこれですよね。
いやいや、田中の、田中のポーズがもっとかっこいい。
で、これが元、元であったから自分が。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俺は、田中は、おか、お母さんの、뱃속에서부터 이거 했어, 뱃속에서.
ああ、そうですか。
어, 田中は、そう、そうして、俺の勝ちだよ。
はい、負けました。
負けたの。
負けました。
다, 다나카상 몇 살이지? 나이가? 다나카상이 저보다 형이겠지?
형이 몰랐대.
어, 형, 형, 나 나이 좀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にじゅうきゅうさいだよね。
後輩です。にじゅうきゅうです。
にじゅうきゅうさいで僕より今後輩だから、
にじゅうきゅうですから。そうですよ、先輩ですからね。うん、俺が尊敬尊敬してる。
やっぱり日本での活動、活動は日本語じゃないかなと。
ああ、そうですね。
でも日本語うまいでしょ。
そう、日本人ですからね。
そうですね。
うん。
だったらもう問題ないじゃん。
問題ないだな。
네? 다나카상 나이가 뭐 어떻게 된다고요?
마흔하나입니다.
마흔하나, 한국 나이로? 마흔. 마흔 살, 와우. 형님이구나. 네. 김경욱님은, 아, 팔십삼 년생이시구나. 그럼 다나카님은 다른 나이가 틀려, 설마? 아, 나이가 틀려? 그, 캐릭터가?
캐릭터 나이
캐릭터 나이가 다른가? 韓国の方なんですよ。
구십사 년生まれ。
え、嘘。
구십사 년생.
아, 다나카님은, 다나카상은 팔십사 년생으로 돼 있고,
다나카 상이, 아니, 김경욱 씨가 팔십삼 년생.
김, 김경욱 씨가 한 살 많구나.
그럼 다나카 상이 구십사 년생.
야, 진짜,
구십사 년.
근데 이제 서른 살이네요.
캐릭터 진짜 잘 잡으셨다. 캐릭터 진짜 잘 잡으셨다. 와. 천재야, 천재. 노력가.
田中が해볼게.
はい。
연주사, 연주사.
はい。あ、もう一回。もう、もうちょっと、もうちょっとして、笑い。
もうちょっとちょっと。
え、これはちょっと難しいじゃん。なんか怖いじゃん。 <laughs> 大きくなんかなんていうか、笑う感じ。これじゃないな。
그래, 그래, 아, もっと一人、あ、있을 때 연습을 하겠습니다.
うん、ああ。
아니, ちょっとまた、아니, 시그니엘 살면서 지금 와서 콜라 하나 시키면 이겁니까?
コーラが一番大好きで。
아, そうで。
そうです。
わかりました。コーラの조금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예전에, 아, 오르, 오르막길에, 그거는 진짜 찐, 찐으로 내가 감동을 받은 적이 있거든.
おー。え、 あ、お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ですか？
めっちゃ듣고 싶기는 한데, 大丈夫ですか？
あ、全然大丈夫です。
俺がこれ準備したからね。
そうですね。
そうだよ。ギブエンテイクだよ。
<laughs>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땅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젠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아! そうそうそう。さくらんぼさくらんぼ 하면은 준수.
さくらんぼ。
사쿠란보가 있어. 준수가 있고. 준수가 있어.
준수가 있어.
사쿠란보가 있어.
사쿠란보가 있어. 一緒に歌ってくれますか？
一緒に行きましょうか。
一緒に行きましょう。これ踊り知ってますか？手帳を開くと立つなってやっぱじたりするね。なんだか照れたりするね。そういやひどいこともされたしひどいことも言ったし赤みがいっぱい詰まった甘い甘いものです。泣きの一日や自転車の旅や書きやら忘れないな。もう笑顔さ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笑顔さくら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会えるものあるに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あ、皆さん、あの、YouTube で、あの、ダナカさん、韓国のダナカさんって検索したら出てくるんですけど、結構ね、あの、韓国ですっごく今流行ってて、えっと、千、きゅうじゅうねんだいの、
나보다 동생이야.
きゅうじゅうねんだいのね、あの、まあ、歌舞伎町のホストクラブの、ホストみたいな人たちのなんか真似をしてるらっしゃる方なんですよ。で、あの、芸人の、お笑い芸人の方で、すごく人気です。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これ、これ私服ですね。
あ、私服です。
はい、僕も私服なんですよ、これ。
すっごいですね。お俺の、俺のことがもっと高いですよ。
いや、俺の方が高い。
いやいやいや、俺のことがもっと高いですよ。
じゃあ交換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は당근 마켓で、田中が힘들 때 재생그가 콘서트에서 입은 거 당근 마켓 다나카가 직접 가서 다음에.
그럼 저도 당근마켓에 이거 팔아도 돼요?
응, 大丈夫大丈夫. 응, 니 니 맘대로.
진짜? 일단 아니 일단 먼저 보시죠.
물건부터 보시죠.
일단 이거는 되게 잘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새거 건전지가 없거든요. 아, 근데 잘 되긴 잘 되거든요 이게.
확실해요?
아니 이거 문제. 아, 제가 제가 정말 사기칠 사람은 아니니까.
믿고 구매해도 되나요?
아, 이건 정말 예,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데 싸게 해드릴게요. 더 이거 절반 가격으로.
만나게 되면 깎아주게 된다니까.
네. 이것도 서비스인데요.
어야.
이게 비누방울 나오는 거예요.
애기 있으면 너무 좋겠다.
지금 세제가 많이 없어가지고 한데 잘 나와요.
오야.
되게 귀엽죠?
비누방울까지.
어, 저거 탄다.
東京ドームで。
東京ドームだよ。
そう、ろくまん人の前でこれを切って歌ったんですよ。
다나카天才ですからね本当に。
예예예예 예.
아까워요. 너무 아까워.
そうですか。
전 세계로 갔으면 좋겠어.
そうですか。 도와줄 거야.
도, 아, 제가 힘이 될 수 있다면 나중에 일본에서도 진짜 뵀으면 좋겠어요.
本当ですか?
네, 한번 놀러 갈게요.
어, 아, 하면은?
네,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일본 어디가 <laughs> 좋은지.
아, 좋은데 알아.
어.
다나카 다나카 거기 가면은 진짜 시간 가는지 모르거든. 내가 내가 안내해줄게. 가이드 해줄게.
어디 어디?
아, 돈키호테.
돈키호테.
지금 웃, 지금 비웃었어?
아니, 제가 돈키호테 잘 몰라요, 진짜로.
돈키호테 비웃었어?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그게 있어요. 나중에 그 꿈을 이루실 때 그때 꿈을 이루는 날 그거를 꼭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 わかりました。田中한 번도 결혼식とか 어, 결혼 생활을 생각한 적 없지만은 다나카 결혼할 때 입을 거야.
음. 결혼할 때 좋아요.
그리고 다나카가 죽을 때 영정사진 그거 입고 찍을 거야.
아, 그리고 죽을 때 나!
그리고 그리고 남아있는 우리 후손들에게 얘기할 거야.
그리고
같이 묻어줘라. 그 정도의 엄청난 가격 그 재준구상의 팬들은 들어라. 그만큼 재준구상이 다나카를 아끼니까 재준구상들의 팬들, 한국 그 일본의 팬들 빨리 구독해.
구독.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무조건 구독.
구독 아, 이거 일본 사람들도 보니까 일본어로도 부탁.
あ、皆さん、えっと、韓国のね、あの、田中さんのチャンネル、皆さんぜひフォローしてください。えー、そしてですね、田中さん以外にもね、韓国の一番有名な、し、しかも一番売れてる韓国のみんながこのチャンネルに出演をしているところなんで、皆さんぜひ、えー、このチャンネルをフォローしてみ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덥지는 않아.
더우세요?
다나카와 조금 더웠어.
저도 좀 덥네요. 이제.
아, 벗으면 가져갈까봐.
아, 저, 아, 절대 안 가져가요. 와이투케이에 그러니까 유이치상.
우리 선배야. 설마 그거 하는 거야?
헤어진 후에.
와이투케이라는 그 삼 인조 락 그룹이 있었는데
맞다 맞다 맞다.
음, 있었다 있었다.
미안해 그런 표정은 짓는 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너의 그 사랑 정말로 괜찮아서서 미안해 그런 표정은 짓는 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그리고 약간 미안해 그런 표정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었는데.
そうですよ。
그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헤어진 후에로
하지만 헤어진 후에 나 조금은 옆에서 코러스 넣어도 돼.
너무 좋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미안해 그런 표정을 짓는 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너의 그 사랑 정말로 괜찮았어서
많이 고민했었어. 그 자리 지켜야 하는지 이제 너와 나 끝난 사이니까.
왜 나를 나오라 했니? 겨우 조금은 너를 지켜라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날 힘들게 해야 했니?
오케이, 다나카상.
지금 지내자 마지막 말로 너의 기분을 채울 수는 없니? 그만큼 나로 인해 힘들다면 사랑할게. 정말 너무나 미안해. 사랑을 위해서 영원히 나를 기억에 지워줘. 너만 행복할 수 있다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러면은 한 달에 얼마 수익이 얼마 정도?
육십만 원. 정말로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 でも 다나카의 환대 걱정 가지 마. 우리 재준구가 아, 정말 비싼 코트 주기로 했으니까 그 코트 한 달 동안 아, 입다가 당근마켓
그건 안 돼요.
なんでなんで?
아, 저는 계속 아까 약속했잖아요.
아, そうですね. 죽을 때까지.
관에 묻기로. <laughs> 저희 감사함을 또 노래로.
大丈夫ですか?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ござい
ます。あ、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사가 이제 달라요.
すいませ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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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した。 이거밖에 없어요.
음이 바뀌어도 아무도 모를 만한 노래.
아무도 몰라요.
우리 마음대로 불러도 되고 이거 하나 얘기해도 돼. 아, 재준그 십, 십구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카라가 파티를 해줬다고.
아, 맞아요. 제가 마침 오늘 그 카라 멤버들을 오늘 만나기로 했거든요. 오늘 이 촬영 끝나고
ちょっと待って。ちょ本当ですか?
다나카상 만났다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야기해줘. 해보고 그들의 반응 그가 으 똑까 아 똑까 이야기해줘.
음, 아, 음, 어땠는지. 네.
어, 이야, 그것만 이야기해주고 다나카가 진짜 그, 그, 그분들이 괜찮다면은 뭐 같이 어, 아,
음. 근데 가게가 좀 좁을 것 같은데 여기 오기에는.
진짜 가게로 가지.
<laughs>
<laughs> 주성우는 아니기도 뭐.
어, 성훈이 형도 지난주에 봤거든요.
아니 이 사람은 뭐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다 만나고 다니니까 아까 뭐라 어, 아,
성훈이 형은 여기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성훈이 형이 그게 너무 해보고 싶었대요.
何が
그러니까 술 먹는 채널?
するいっぱいありますよ、するは。 아니 뭐 거의 뭐 에이전시 ですね.
<laughs> 아니,
아니 중간에서 재준그 이렇게 말하고 다 지금 다 찍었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는 메이, 무조건 하나는 메이드 해줘야 돼.
아, 저는 무조건 일, 일단 얘기는 네, 무조건 던져보겠습니다.
ちょっと待って 일단은 빼주고 얘기해.
<laughs> 아, 진짜 진짜 켄도상, 네, 약속 지킬게요.
꼭 이거 재준구가 줬는데 아니 이거 심하게 빠져. 아 우리 저번에 나왔던 우리 김재준구가 아하 꼭 그 여기 나가서 즐거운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왔다면서.
재준이, 어, 재준이. 재준이가 여기 나오고 나서 재준이한테 그거 메시지가 왔어요.
はいはい
그래가지고 엄청 재밌는 그거 있으니까 한번 현 어떠냐.
はいそうです
근데 근석이도 나왔다고. 근데 근석이 나올 때도 제 얘기를 좀 잠깐 해주셨다고 해가지고, 예, 그래서 너무 고맙고 저도 봤어요.
そうです そうですはい
그래가지고 어, 어, 아까도 재준이한, 재준이랑 근석이한 그 메시지 보냈어요.
本当ですかは いはいはい
나간다고. 아, 그러면 잘해라고 그 메시지가 답장 와서. 아, 진짜 그 덕분에 나왔습니다, 진짜.
はいそうです. 그러면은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저번에 재준구가 다나카 좋다고 하면서 아, 자기가 아끼는 어, 퍼, 벌을 선물해 줬거든.
음.
느낌 한번 보고 주소, はい.
우와. 이거, 아, 조끼예요?
조끼입니다. はい.
어? 어디? 없는데? 조끼가 없는, 뭐야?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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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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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 놀랐네. 이게 진짜.
かっこいいですね。
와, 이거 진짜 각도이야.
はい, はい.
이, 이런 거 입으면 약간 이렇게 돼버리네. 이, 약간 뭐 느낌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와, 와, 재준아 고맙네.
はい. 뭐 고맙네, 내 건데.
우와.
아, 이제 벗으십시오. 더, 아, 아, 가, 이대로 갈 것 같아서 안 되겠습니다.
어, 보셔야 돼? 아, <laughs> 와, 그래, 그 멋있어, 이거.
더, 아, 뭐.
사인 티셔츠. 사인 티셔츠. 오. 네.
네.
여기.